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는 그 신라 화랑도들이 지켜야 할 다섯 가지 계율, 이 세속 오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세는 세상 세, 속은 풍속 속, 오는 다섯 오, 계는 경계할 계입니다. 이 말은 그 삼국유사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. 그 세속오계 그 네 번째 경계할 계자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 경계할 계자는 그 왼쪽에 그 십일자처럼 있고 가로 획이 그어져 있죠. 그, 자, 그 글자가 받들 공자입니다. 두 손으로 뭘 잡는다, 받든다 그런 뜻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에는 창과입니다. 창과. 이 창을 두 손으로 붙잡고 적군을 경계한다 그런 뜻입니다. 그래서 이 경계할 계가 되었습니다. 이 세속 오계를 화랑 오계라고도 합니다. 원광 법사가 사량부에 사는 귀산과 추항에게 가르친 것에서 비롯되었습니다. 서기 육백 년 신라 진평왕 이십이 년 원광 법사가 중국 수나라에서 돌아와 운문산 가실사에 있을 때 두 제자가 평생의 경구로 삼을 가르침을 청하였습니다. 방금 전에 평생의 경구, 이 경구란 말이 나왔는데요. 이 경구란 말은 진리나 삶에 대한 느낌이나 사상을 간결하고 날카롭게 표현한 말입니다. 그러자 원광 법사는 사군이충, 사친이요, 교이신, 임전무퇴, 살생유택 이 다섯 가지 계율을 가르쳤습니다. 그 뒤에 이 두 사람은 이를 잘 지켜서 육백이 년 백제와의 암악성, 지금의 남원시 운봉읍 전투에서 화랑의 일원으로 싸우다 전사하였습니다. 이 계율은 화랑도들에 의하여 잘 지켜졌고 화랑도 발전에 크게 기여하기도 했으나 그렇다고 해서 이 오계가 화랑들만의 것은 아니었습니다. 그 당시 신라인들이 가지고 있던 시대 정신이 당대의 석학인 원광법사의 탁월한 식견을 통하여 구체적으로 정리 표현된 것이라 하겠습니다.
세속 오계는 순수성을 바탕으로 강력한 공동체 의식과 철저한 의리와 희생정신 그리고 정신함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이 시간에는 그 신라 화랑도들이 지켜야 했던 다섯 가지 계율 세속 오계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 바랍니다.